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포스코DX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월요일, 자, 약간의 조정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지만 큰 변동 없이 이 적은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는 포스코디엑스입니다. 자, 지금 자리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걱정이 안 드실 수가 없는 자리예요. 자, 포스코DX 분명하게 이 침묵을 깨고 주가를 들어올리는 상승 추세가 나왔지만 앞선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과정, 이 시간이 좀 걸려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게 지금 저희 주주분들은 포스코DX 확실하게 지금의 손실을 이겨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 남을 수밖에 없는데, 자, 포스코DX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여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지 확실한 이 재료와 근거들에 대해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포스코DX 주주분이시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시청해 주셔서 손실 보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 포스코디엑스의 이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이실 겁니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라 포스코디엑스에 대한 이 실적 감소가 포스코디엑스라는 이 종목의 주가의 하락에 영향을 좀 끼치기는 했지만 이 일 분기에 대한 실적 감소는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었고 그에 따른 대비를 해놨던 상황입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사실상 지금부터 다시 이 실적과 매출을 회복해 나가면서 확실하게 이 기업적 가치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 호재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 그러한 기대감에 주가는 바닥부터 다시 끌어올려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명확하게 이 포스코디엑스의 캔들 자체도 이 단기평선 위로 확실하게 위치하면서 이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과 같이 확실한 저점 지켜주면서 주가 점진적으로 들어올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매매 동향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포스코DX 지속적으로 이 기관과 연기금의 매집이 확실하게 눈에 띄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추가적인 상승, 확실한 이 수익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사실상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차트 움직임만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 자리에서 사실 변동성 크게 크게 가져가면서 이 조정과 상승이 반복해서 터져 나오지만 명확하게 저점을 지속적으로 들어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한 상승 추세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조금 더 길게 보신다 생각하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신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의 손실 확실하게 수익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포스코DX 주주분들은 약 일 년 동안 진행되는 긴 조정 기간 동안에 뭐 추가 매수도 하고 평단을 좀 낮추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해나가셨을 거라 지금 자리에서 이 추가적으로 커다란 손실을 보지 않으시는 분들이 사실 대다수예요. 자, 그랬을 때 포스코DX 지금처럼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 올려준다. 그리고 그 조정을 이겨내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 속에 변동성이 크다라고 했을 때 저희 주주분들이 이러한 조정 움직임을 전부 피해나가면서 확실한 이 급등 수익만을 이끌어낸다라고 하면은 사실 지금의 손실이 수익으로 바뀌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타점들만 명확하게 잡으면은 포스코DX 주주분들이 걱정하시는 손실 없을 수 있다라는 건데, 포스코디엑스는 명확하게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에 대해 확실하게 캐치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수익 못 볼래야 못 볼 수가 없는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이 고래들의 방향의 자금성이 이 포스코디엑스의 상승과 조정을 이끌어낸다라는 거고, 이러한 움직임, 타점들을 명확히 잡아주는 고래 지표로서 방향의 정답을 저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이 고래들이 포스코디엑스를 매집할 때 나오는 고래 지표거든요. 자, 고래들의 자금 바닥에서부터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는 확실하게 급등 터져나오고, 다시 한번 고래들의 자금 들어오니까 주가는 확실하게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는 자리에서 고래들은 exit, 즉 매도를 해나가게 되는데요. 고래들 자금이 빠져나가니까 주가는 흘러내리는 거고, 이러한 흐름 속에서 명확하게 타점들이 잡혀나갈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파셔야 돼요, 사셔야 돼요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죠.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문자 메시지 타점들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건데, 이러한 타점 문자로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포스코DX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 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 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지금부터 어떠한 이 결정을 대응을 해나가시는지에 따라서 수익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 그래도 시장 사실상 굉장히 변동성 강하고 어지러울 수밖에 없는데 혼자 입으로 헤쳐나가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잊지 말고 고래 문자 발송 주셔서 도움 받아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